예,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하는 이야기 아시죠? 그 개살구가 보통 살구보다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빛깔이 곱고 먹음직스러운데 막상 먹어보면은 달콤한 맛이 난다기보다도 오히려 시디시고 텁텁한 그런 맛이 난다는 거죠. 뭔가 빛깔은 괜찮았는데 속을 보니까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형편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예전에 이렇게 산에 올라가서 밤송이가 큰 게 있더라고요. 두 주먹보다 더 큰 밤송이가 있어서 야, 이 알이 굉장히 많이 꽉 차 있겠다 싶어서 옆에 있는 나뭇가지를 들고 까봤습니다. 그랬더니 웬걸요, 알맹이가 들어차 있는 것이 아니라 쭉정이 세 개가 딱 있는 거예요. 순간 야, 나도 그럴 수 있겠구나. 나도 우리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또 믿는다고 하지만 과연 나는 믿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가? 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가? 스스로 이렇게 자문을 해본 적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교회는 또 어떨까요? 교회. 성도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이고 교회는 또 어떨까요? 교회도 그럴 수 있겠죠. 그죠? 기대한 만큼 또 알이 꽉 찬 또 믿음의 성도가 있는 반면에 또 뭔가 기대했는데 뭔가 그 안에 열매가 없는 부실한 그런 어떤 쭉정이만 있는 그런 교회가 있을 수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 가운데 열매를 맺으라고 그랬어요. 교회 공동체에게도 열매를 맺으라고 했고 세상 가운데도 열매를 맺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교인을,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셨던가요? 너희는 세상에 빛을 하셨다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셨다는 거예요. 소금같이 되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너희는 세상의 빛과 같이 되라 그렇게 아니하셨고 빛이라는 거예요. 빛이라는 거예요. 빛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세상 사람들을 안내하는 역할, 안내하는 사명이라는 거죠. 그죠? 세상의 그 어두움을 빛으로 밝혀서 사람들을 견인하고 사람들을 향도하는 그런 삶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살라는 겁니다. 과연 교회는 그럴 수 있는가? 우리가 스스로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열매를 맺으라 하시면서 네 가지 밭을 얘기하셨어요. 그죠? 네 가지 밭을 얘기하시는데 길가라고 하는 밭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돌짝밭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가시나무가 많이 있는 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좋은 밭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근데 예수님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는 밭이 어떤 밭이라고 했습니까? 좋은 밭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좋은 밭.
세상은 어떤가요? 세상은요, 뭔가 이익이 이렇게 이해관계가 연합되어 있어요. 이익이 얽히설키 연결되어 있는 구조가 세상입니다. 갑과 을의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곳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갑과 을의 이해관계가 얽혀있다고 할지라도 세상은 얼마든지 갑의 위치와 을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과 사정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중소기업의 사장이 하루아침에 부도 맞아서 일용직 노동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정이 넘치고 또 사랑이 있는 사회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갑의 위치가 됐든 을의 위치가 됐든 서로 존중을 하고 서로 입장을 배려하고 서로의 관심을 또 보면서 살아갈 수만 있다면 세상은 따뜻할 수 있겠죠. 세상은 온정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세상은 이해관계로 얽혀 있어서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다른 모습으로 세워져야 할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 세상이 그렇게 갑과 을의 관계 아니면 이익과 손익의 관계로 얽혀있는 그런 세상 구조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께서 열매를 맺으라고 했을 때 세상에서 열매를 맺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당연히 어렵겠죠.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세상 그렇게 손익관계가 얽혀져 있는 관계, 또 갑과 을의 관계가 얽혀져 있는 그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파송하셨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셨다는 것이고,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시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곳입니다. 교회. 그런데 세상 가운데서는 열매를 그렇게 맺을 수 없다 손 치더라도 세상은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상 밭을 우리가 어떻게 비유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비유로 들어가면 세상은 길가가 될 수도 있어요. 세상은 돌짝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가시나무가 많은 밭이 될 수도 있어요. 열매가 맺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어떻게 되나요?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교회 안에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바는 뭡니까? 교회는 좋은 밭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그러셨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좋은 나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좋은 밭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과연 우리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 또 나라고 하는 성도는 과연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가?
맺어가지 못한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맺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뭘 반증하는 거죠? 교회가 세속적인 삶의 가치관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세속적인 가치관에 우리가 쫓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서 그렇게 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주신 목적은 뭡니까? 세상을 살리라고 주신 거죠. 그죠? 세상에 죽어가는 그 삶의 구조를 생명력 있는 곳으로 만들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쉽지 않죠. 그죠? 근데 과연 교회는 어떨까? 나라고 하는 성도는 어떤가? 예수를 믿어서 과연 뭔가 삶에 소생하는 그런 감격과 기쁨이 있는가? 혹여라도 점점점 세월 따라 퇴색해가는, 마치 그럴싸한 성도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모양새는 갖췄는데 그 안에 알맹이가 없는 쭉정이만 남아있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는 아닌가? 그래도 우리 교회는 뭔가 이렇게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뭔가 다른 교회보다도 낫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주님의 시선으로 보니까 나은 게 없고 뭔가 갖춰놓은 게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속빈 강정이라면 이건 우리 스스로 자문해 봐야 된다는 거죠. 과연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영적인 세계관을 추구하는 것인가? 우리 주님의 가치관을 추구하는 것인가? 아니면 교회는 그런 거 다 덮어놓고 그냥 내가 하루하루 살기에 바쁘니까 거기 살다가 주일날 모여서 오는 것인가? 오늘 사랑하는 성도 사데교회를 통해서 한번 우리의 모습을 한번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사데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어떤 주님이 묘사되어 있느냐면 1절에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같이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모든 교회를 주관하시는 주님, 모든 교회를 통찰하시는 주님께서 뭔가 아주 섬세하게 진단을 내리시는 거죠.
개인 병원에 가면 장비들이, 최신식 장비들이 없어요. 그죠? 너무나 고가 장비이기 때문에 없단 말입니다. 그냥 우리가 가서 뭐 검사를 받거나 뭐 의료 검사를 받게 되면 그냥 대략적으로 좀 몸에 좀 이상한 점이 있는데 조직 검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면 큰 병원 가서 2차, 3차 병원 가서 뭐 정밀 검사를 하십시오. 이렇게 의뢰를 합니다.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데 뭐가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 뭐가 어쩌다는 건지 뭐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최신식 정밀 기계로 분석을 해보면 몸에 아주 작은 것들이 이 내장기관에 있는 것들이 확연하게 나타나더라는 거죠. 우리들은 몰라요. 우리 스스로도 모를 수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교회는 그래도 괜찮은 교회라고, 영적으로 든든한 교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님의 예리한 현미경과도 같은 MRI로 같은 그런 것으로 쫙 관찰해 보니까 이곳저곳이 하자가 있고 이곳저곳이 엉성하더라는 거죠. 사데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뭔가 생명력이 있어 보이고 뭔가 역동적인 모습이 있어 보이는데 주님이 바라보실 때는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심각한 거죠. 사데라고 하는 그 도시 자체가 사실 그러한 특수적인 지형을 갖고 있어요. 절벽 위에 깎아지른 듯한 그런 절벽 위에 이렇게 모든 도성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외세의 나라들이 침략을 하고 싶어도 그 거대한 절벽을 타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쉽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조그만 돌멩이를 하나 던져버리게 되면은 그건 완전히 뭐 엄청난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사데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자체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감히 뭐 우리가 이 천연 요새라고 하는 이 난공불락의 이 도시를 누가 과연 점령하겠어? 점령할 수 없어. 그러면서 태평하게 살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태평하게. 그런데 고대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하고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가 뭐 대군을 보낸 것도 아니에요. 몇 명의 소수 정예 용사들만 파견했는데 그 몇 명의 정예 용사들을 파견한 그 용사들이 그냥 이 도성을 한 번에 점령을 해버렸어요. 아주 쉽게 점령을 해버렸어요.
또 더욱이 이 사데라고 하는 곳은요, 주변에 사금천이라고 해서 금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렇게 채를 가지고 개울가에서 딱 들어서 슥슥슥슥 하면은 뭐가 걸립니까? 금이 막 걸리는 거예요, 금이. 금광이 있는 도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겠죠, 그죠? 또 금이 있으니까 또 금을 많은 또 지역 가운데 이렇게 물물거래하고 무역거래를 하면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던 곳이 이 사데라고 하는 도성이에요. 사데라고 하는 도성. 또 다양한 문물들을 이렇게 거래하면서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융성했던 곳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갖출 것은 다 갖췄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부족함이 없는 도성이 이 사데라고 하는 도성이에요. 그런데 이 도성 가운데 뭐가 세워졌다고요? 사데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사데라고 하는 그 도성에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충만하고 풍성하고 뭐 금이 넘쳐나니까 부유하게 또 문화적으로도 융성하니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살 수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어때야 되는 거죠? 물론 그것이 삶으로 주어졌으니까 그것이 은택이고 그것이 축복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축복은 뭡니까? 그곳에서 영적인 생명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영적인 생명력을 가지고 교회가 사데 도성을 영원한 생명으로 살려야 된다는 거죠. 육신적인 어떤 풍요로움이 아니라 그 풍요로움을 누리면서도 영적인 생명력을 충만하게 추구하고 지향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그런 교회가 그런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근데 사데교회 교인들도 사데 도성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뭐 하나 나은 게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데 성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 겁니까? 아, 그래도 뭔가 풍요로운 도시에 교회를 세웠으니까 그냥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부러워했어요. 아, 너네 교회 어쩌면 그렇게 그 아름다운 곳에, 그 높은 곳에, 그 어떤 세력들도 침투할 수 없이 정말 멋있어. 너무 정말 아름다워. 정말 부러워. 그랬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서머나 교회나 버가모 교회 같은 경우는요, 엄청난 박해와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고 또 버가모 교회잖아요. 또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는요, 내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교인들 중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단과 사이비 사상에 도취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다 보니까 이 교회가 너무나 난잡하고 무질서해졌다는 거예요. 교회가 뭔가 일관된 한 곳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한 곳을 향해서 가기는커녕 옆길로 새고 또 다른 길로 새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사데 교회는 그런 어떤 대대적인 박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단과 사이비가 침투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난잡하게 만들었던 것도 아닌데 그저 그렇게 그곳의 풍요로움에 사로잡혀서 거룩한 성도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흥청망청 살다 보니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교회가 살아있는 게 아니라 죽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냉정하게 평가를 내리시더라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 교회를 향해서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3절에. 3절 보시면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그날과 그 시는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그날과 그 시를 오늘날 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많습니까? 그날과 그 시는 이제 몇 날, 몇 월 며칠 날 오니까, 올해 안으로 오니까 다 준비하라는 겁니다. 산으로 들어가서 <laughs> 준비하고 해외로 나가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해외도 우리 한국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국 안에서도 그렇고요. 14만 4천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데 이제 10만 명이 찼으니까 4만 4천 명이 이제 더 차야 된다는 거예요. 4만 4천 명 안에 여러분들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상한 가르침과 이상한 생각들과 자기 생각을 유포하면 어떡합니까? 사복음서를 주셨는데 내가 복음서를 전하고 있어요. 그날과 그 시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준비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준비하라고. 준비하라. 그런데 사데교회 교인들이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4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는 겁니다. 몇 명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잘 생각해 보세요. 사데교회 몇 명은 옷을 더럽히지 아니했다라고 했어요. 그죠? 옷을 더럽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뭐 굳이 제가 이렇게 해석해 드리지 않아도 어떤 의미인지 느낌이 오시죠. 그죠? 우리 주님께서는 순결한 믿음의 백성들의 그 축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순결하고 순도 높은 성도의 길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지 않고 그 순결함과 순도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불순한 것에 우리 마음이 빼앗겨버렸다는 거죠. 사데교회 성도들의 상당수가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주님의 거룩한 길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세속가치에 물들어 그 길을 추구했던 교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몇 성도들은 결연하게 순도 높은 순결한 믿음의 그 노선을 추구했다는 거죠. 세상은 그렇다 치손치더라도 물고기가 마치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은 굳건하게 믿음의 길을 가겠다라고 이렇게 결단하며 지조 있는 믿음의 길을 갔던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그렇지 못한 성도들은 회개하라 얘기하시면서, 그런데 그렇게 믿음을 순도 높게 세속가치에 물들어가지만 그 세속가치에 물들어가는 것을 점점점 자꾸만 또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내는 그런 순결한 순도 높은 신앙의 길을 가는 성도들, 그런 길을 가게 됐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느냐면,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했어요? 우리 주님께서 인정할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믿음의 사람들을 사절에서는 합당한 자라 얘기합니다. 합당한 자. 합당한 자. 우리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시골 청소년이었던 다윗을, 그것도 목동이었던 다윗, 아버지로부터조차 인정받지 못했던 천덕꾸러기 다윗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합한 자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마음에 합한 자, 마음에 합한 자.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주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순결하게 살아가게 되는 믿음의 성도에게는 결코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록에 보존되어 있는 그런 이름이 보존될 뿐더러 그 존재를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시인한다는 거예요. 천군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누구누구 성도만큼은 인정합니다. 이에게 상급을 주십시오.
천군 천사들이여, 내가 누구누구누구 성도만큼은 인정하노라. 이를 정말 너가 축복해주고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하고 박수를 쳐라. 그렇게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천군 천사들 앞에서 마음에 합한 세속가치에 물들지 않고, 물론 세상에 우리가 몸담고 있지만 세속가치에 물들지 않고 결연하게 주님의 뜻을 추구하며 거룩한 삶의 실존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 성도에게 놀라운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이것이 어찌 사데 교회를 향한 말씀이기만 하겠습니까? 오늘날을 수많은 교회들을 향한 가르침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날 우리는요, 정말 엄청난 속도의 4차 혁명 시대를 살아갑니다. 4차 혁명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조차 모르는 사이인데 엄청나게 우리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러한 삶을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7, 80년도만 하더라도 휴대폰이라고 하는 거 상상해 보셨습니까? 인터넷이라고 하는 거 상상해 보셨나요? 휴대폰을 통해서 TV를 볼 수가 있고 뉴스를 볼 수가 있고요. 휴대폰을 통해서요, 금전적인 거래가 가능하고요. 휴대폰을 통해서요, 항공기를, 비행 항공 티켓을 끊을 수가 있어요. 해외 가는 티켓을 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휴대폰을 통해서요, 수많은 교육들과 세미나를 진행할 수가 있고요. 휴대폰을 통해서요, 수많은 나라들에 있는 사람들과 화상통화를 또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중에도 가족들이 해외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자주 통화하시나요? 아, 예. 화상통화로다가 하면은, 뭐 또 이렇게 또 연결하면 싸게 이렇게 싼 요금으로다가 할 수가 있어요. 휴대폰 요금에서 조금 한 1, 2만 원만 더 내면 그렇게 해외에 있는 가족들하고도 얼마든지 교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심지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 그것을 또 여러 가지 컴퓨터 시스템 공학적으로다가 그것 사람이 아닌 그런 많은 AI라고 하는 기계들이 다 그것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쩌면 이제 AI 목사가 나올지도 몰라요. AI 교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과학과 의료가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아마도 신앙보다 더 맹신하는 과학과 의학 기술을 추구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내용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그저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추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이 세상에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은혜와 축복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 고백하는 일들을 우리가 내려놓는 순간 세상의 축복의 파편 조각들이 신으로 둔갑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보다 그것에 얽매여서 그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사데교회 성도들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건 뭡니까? 순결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속이라고 하는 땅을 밟고 살아가지만 그것에 완전히 매몰되어서, 완전히 몰입되어서 분별력 없는 그런 삶의 가치관을 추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삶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에 그렇게 손익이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고 갑과 을의 복잡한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성도라고 하는 본분을 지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우리 하나님의 길을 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가게 됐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사데교회 성도를 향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광기교회 우리 성도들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에게 큰 상급을 주십시오. 천군 천사들에게도 내가 광기교회 성도를 특별히 사랑하고 특별히 그들을 아끼고 칭찬하노라. 천군 천사들이여 우리 광기교회 성도들을 호위하기 바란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그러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 광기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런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성도가 되셔서 하나님께도 축복받고 우리 천군 천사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응원하며 박수치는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그런 순도 높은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 광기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